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졌던 산이정원에 대한 구상과 생각들을 이제 그림으로 직접 표현을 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산이정원을 출발해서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음, 음, 야, 이게 그러면 몇 년 전에 이렇게 시작을 하셨죠?
저희 삼 년 전에 네, 그래서 구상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부터 모든 생각들을 정리를 하고 그거 하나하나를 이제 주제원들에 대해서 예, imaging 작업을 하고 그렇게 해서 산이정원이 여기서 출발을 했다.
삼 년 전에. Three, three years ago they, they started this project.
Oké. zestien hectare is aangeplant en tweeëndertig hectare moest nog.
그래서
Het is echt een tuin voor het publiek.
This is the room all the designs coming coming from.
아, 이게
But is this open to pu- public or they pay an entrance fee?
아, 여기 시- 입장료가 따로 있지 않 있는 거죠?
예, 있, 있습니다.
예, yeah, they pay the entrance.
요- 이게 제가 쓴 책인데요.
오,
그래갖고 It's me.
Oh, nice. Oh, wow.
그래갖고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정원 아침고요 만들면서 했었던 자료들을 모아갖고 이걸 베이스로 해갖고 이제 많은 구상들을 정원에 대한 그 스타트를 이 책에서 시작해서 이제 그 여기에서 이제 하나하나 결실을 맺은 그게 되겠습니다.
음.
So you have to hold it like this.
아, 예.
Everything almost over
이게 이름이 써져 있긴 한데 이거 줘도 괜찮을까요?
예, 상관없어요.
아, 오케이. I present for you.
Really? Really?
Your pictures.
Oh, wow, wow, wow. Then we have to make a handover picture. Wil jij die even maken? Ja, zo, zo, zo.
Oh, nice. Good, good, good.
네.
Wow.
이게 이제 산이정원은 우리 전체 우리가 만드는 이 정원도시 솔라시도 프로젝트의 하나의 작은 정원에 불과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여기에 저희가 아홉 개의 정원을 만들어서 정원도시를 구현하겠다라고 하는 플랜 중에 첫 번째는 이제 태양의 정원을 만들었고 그거에 이제 두 번째 정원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그 그래서 이 여기 도시 이 땅이 갖고 있는 기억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그게 미래로 이어지고 거기서 어떻게 우리가 생명에 관한 그런 것들을 자연과 생명을 공존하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앞으로 그 미래 세대를 위한 미래 환경을 어떻게 만들 건지에 대해서 지금 고민하면서 그런 생각들을 정리하고,
음, 아,
Dit is uh, volgens mij Festuca
그게 저는 이제 정원을 만들었는데 많은 예술가들이 와서 그래서 그림도 그려주시고 이게
Ja.
아,
공유의 공간이 돼서 지금은 함께 말하자면은 만들어가는 그런 그 곳.
Uh, twaalf jaar.
여기가 이제 저희가 인허가를 식물원으로 받았습니다.
Museum. Hey, dat is bijzonder.
그러니까 산림청 정원법에 의해서 수목원으로 받은 게 아니고 문체부가 주관하는 미술관 박물관법에 의해서 식물원으로 등록했거든요.
Ja. This is our plant. Festuca intensa blue.
그래서 박물관에 준하는 저희가 여러 프로그램들을, 그래서 학예사도 있고요, 정원 해설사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정원을 단순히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음, 아, 아,
So, when you're
아,
약간 그 미술관의 약간 그 도슨트 투어 하듯이 그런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using the succulents, do you replant every year?
이야.
예, 시간이 많지 않으신 것 같아요.
So it's more like a history, history in the
The whole, whole, yeah, yeah. Yeah.